지난 3월이었습니다. 멀쩡했던 실리콘밸리 은행이 한순간에 망했습니다. 뉴욕 시그니처 은행도 무너지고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도 넘어졌습니다. SVB의 도산, 가장 큰 이유는 역시 장기채를 지나치게 많이 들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duration을 못 맞춘 거죠. 금리가 오르면서 채권 가격이 급락을 했고 이 소식을 미리 알게 된 예금자들이 선제적으로 내 돈부터 돌려달라며 은행에 뛰어들었고 그렇게 뱅크런이 벌어지면서 멀쩡했던 은행이 한순간에 망했습니다. 이후 깜짝 놀란 미국이 BTFP를 동원해서 연쇄부도를 막고 예금자 보호 한도를 확 높이면서 수습에 돌입했고요. 그 결과 이후 무디스와 S&P가 미국 은행 신용등급을 내리긴 했지만 지금까지 비교적 큰 탈 없이 잘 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 미국 인플레는 리플레로 번지면서 물가 상승이 다시 도지고 있고 미국 경제는 변함없이 견고한 것 같습니다. 미국 연준은 FOMC에서 solid라는 표현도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좀 이상한 생각도 드는데요. 왜냐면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미국 은행의 상당수가 폭락한 장기채를 변함없이 들고 있을 것이고 사실 지난 3월과 비교해 미국 장기채 금리가 훨씬 많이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장기채 가격은 훨씬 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시장은 지난 3월 벌어진 이벤트를 그냥 잊어버린 채로 지금까지 이렇게 달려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문제의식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문제와 관련해 이 피터 시프라는 분의 의견을 좀 빌려오기로 했는데요. 이분은 뭐랄까 그 제도권 금융의 목소리를 내는 분은 아니고 좀 매운맛인 분인데요. 직접 본인의 유튜브와 팟캐스트로 소통을 하면서 이 골드의 중요성을, 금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금본위주의자이자 미국의 부채로 인한 경제위기 가능성을 경고하는 그런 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분 의견을 그냥 일방적으로 맹신하자는 건 아니고 이 문제에 관해 이분의 주장 일부를 살펴보면서 그런 가능성에 대해 한번 짚어보자는 겁니다. 매운맛이라고 해서 배척하기보다는 한 번쯤 이렇게 소화를 하면서 짚어보는 것도 매력이 있습니다. 이분 얘기의 요지는 가파른 미국 국채 수익률 상승이 부채로 쌓아올린 미국 경제를 무너뜨릴 것이다. 이게 대전제입니다. 30년 만기 국채금리가 지금 이 정도로 올랐다. 금융위기 이후에 이 정도 수익률이 나온 적이 없다. 10년 만기 국채금리도 많이 올랐고 5%를 향해 가고 있고 2001년 이후 이렇게 높은 것은 처음이다. 그런데 2001년을 보자. 이때 국가 부채는 7조 미만이었다. 지금은 33조 달러다. 근데 똑같이 금리가 5%라면 이게 얼마나 심각하냐. 이런 문제의식입니다. 허황된 얘기는 아니죠. 그래서 피터 쉬프 입장에서 볼 때 이건 지금 가짜 경제다. 지난 십수년간 주정부, 연방정부 할 거 없이 저렴한 이자율에 취해서 빚을 많이 졌다. 국채를 많이 찍었다. 싸다고 이렇게 많이 해도 되냐? 그런 논리면 무료라고 해서 마약을 해도 되냐? 이런 얘기도 합니다. 주담대 수익률이 지금 거의 8%를 찍고 있고 채권은 지난해 최악의 상품이었고 올해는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로 최악의 해가 될 것이다. 채권은 내년에도 가격이 내릴 것이다. 왜냐? 지금 6개월 만기 이자율이 5.5다. 근데 30년 만기가 5 밑이다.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다. 경기 침체가 오면 이럴 수가 있겠지. 하지만 지금이 침체냐?
침체 안 온다고 한다. 실제 3일 나온 졸츠 보고서에 따르면 8월 민간기업 구인 건수가 961만 건으로 예상 880만 건을 크게 웃돌았습니다. 완전히 시장을 털어버린 수치였는데요. 지금 미국 경제에서 침체를 거론하는 게 얼마나 부질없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숫자였습니다. 피터 쉬프의 문제의식을 조금 더 가져가 봅니다. 6개월 국채 수익률이 5.5라면 30년 만기 국채는 적어도 7에서 7.5는 돼야 된다. 이 정도면 거의 빌 에크먼의 5.5는 애교로 느껴지는 수준입니다. 왜냐? 30년과 6개월 만기 차이는 30년만큼의 리스크 차이가 있기 때문이다. 지금 재정 적자가 어마어마하다. 적자가 늘수록 장기 채권에 대한 더 높은 프리미엄을 줘야 한다. 정부 적자는 커질수록 정부는 인플레를 유발시켜서 적자를 커버하려고 할 유혹에 빠진다. 그래서 인플레 가능성이 커진다. 왜냐? 예를 들어 인플레가 10%라고 쳐봐라. 6개월짜리 들고 있으면 만기 때 인플레로 잃는 거는 5%에 불과하지만 30년 들고 있으면 당신에게 남는 게 없을 것이다. 그럼 재정 적자가 얼마나 느는 거냐? 그래서 사이트 하나 소개하는데 이런 사이트다. 지금 미국 정부 적자가 33조 달러 정도 되는데 27년에는 이런 추세로 늘어나면 45조 달러가 된다. 3년 만에 12조 달러가 는다. 근데 과거로 돌리면 어떻게 되냐? 아까 내가 뭐라고 했냐? 2001년에 국채 이자율 5%대 나라 빚이 7조가 안 됐다. 6조 정도 됐다. 2001년 기준 부채가 6조 달러였는데 3년간 늘어나는 게 12조 달러다. 엄청난 수치입니다, 여러분. 그로 인해 지금 국채 이자로 나가는 돈이 올해 말에 1조 달러 될 거고 27년에는 3조 달러가 될 거다. 왜냐? 금리도 오르고 부채 절대 규모가 커지기 때문이다. 이걸 무슨 수로 감당을 하냐? 미국 정부가 답이 없다. SVB가 망가질 때 여러분, 미국 정부는 BTFP 같은 걸로 버텼죠. 예를 들어 시가평가라는 50센트밖에 안 되는데 이걸 장부가치 1달러 인정해주고 다 돈을 빌려줬습니다. 근데 이거는 피터 쉬프의 입장에서는 그 대일밴드를 암에 붙인 거에 불과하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얘네들이 이걸 무슨 수로 상환을 할 수 있겠냐? 방법이 없다. 그러니까 뭐다 남은 거는 그냥 계속 연장을 하는 거다. 연장 안 해주면 파산하니까. 그럼 금융위기가 오니까요. 2009년에는 금리를 낮춰서 이걸 막을 수가 있었다. 왜냐? 그때 인플레가 2%대에 불과했으니까. 그러니까 QE로 돌릴 수 있었지만 지금 인플레로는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이자율은 더 오를 가능성이 높고, 아니면 정부 지출을 확 줄이는 방식으로 혹은 세금을 더 거는 방식으로 정부가 긴축을 해야 되는데 어떤 정치인이 이걸 할 수 있겠느냐? 불가능하다 이것도. 그래서 결론은 뭐다? 지금의 달러 강세는 가짜 강세고 다들 미국 채권을 버리려고 할 것이고 달러도 버리려고 할 것이다. 장기적으로 달러는 약세로 가야 되고, 그래서 금은 지금 너무 싸다. 지금 금을 사라. 이게 해결책이다. 이게 결론입니다. 여러분, 뭐 중간중간 극단적인 발언도 있지만 이분의 논리 구조, 이런 부분은 분명히 새겨들을 여지가 있겠습니다. 물론 중간에 이분이 얘기하는 27년 전에 금융위기가 빵 하고 터지면 시나리오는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겠지만요. 아까 졸츠 얘기는 말씀드렸고 오늘 나온 소식 중에 또 레이 달리오 소식이 있습니다. 이분이 채권 관련 발언을 했는데요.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최소 5% 갈 수 있다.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최근 제가 계속 채권금리 관련한 내용, 얼마 전에는 핑크 회장의 발언, 그 전에는 또 에크먼의 발언 소개해드렸는데 아무래도 지금 시장의 가장 큰 관심이 바로 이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 불앤베어도 관련 내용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다는 점 함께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래도 저널리즘은 그 순간순간에 가장 핫한 주제에 천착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이죠. 한국에선 이 이선철 대표님, 이분이 선제적으로 말씀을 많이 해오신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도 다양한 데이터를 보고 또 이번 추석 연휴 때 많은 자료 보면서 좀 공부를 했는데 전혀 일면식이 저는 없는 분입니다. 근데 우리 이 대표님이 본인 채널에서 아마도 월가월부로 추정되는 그런 채널 얘기를 하신 것 같더라고요. 과거 영상에서요. 시청자분들에게 정선된 얘기를 소개해 드리려고 저 역시 많은 자료를 보고 있는데 우리 이 대표님 영상 역시 저에게 많은 또 영감을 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 이분 영상도 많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월가월부 댓글에도 이분이 많이 등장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관심 가서 한 번 더 찾아봤습니다. 아무래도 저같이 이 기자 나부랭이보다는 정말 현업에서 목숨 걸고 뛰시는 분들이 당연히 저보다는 더 많은 인사이트를 갖고 계실 겁니다. 오늘 불앤베어는 이 정도로 정리를 하고요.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도 항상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